안녕하세요, 여명숙입니다. 오늘 제가 되게 반가운 소식을 들었어요. 어떤 언니 얘긴데 제가 아는 언니 중에는 일단 이 언니가 제일 이뻐요. 얼마 전에 통화도 한번 하긴 했는데 이쁜 언니, 나경원 전 의원님, 언니 당대표 나간다며. 진짜야? 뭐 설문조사도 막 하고 그랬더만 1등이네? 이거 그냥 나온 거 아니지? 언니가 할 생각이 있으니까 나온 거 아니야? 언니가 당대표를 한다? 그럼 나도 할래. 언니는 그거 왜 할라 그래? 둘 중에 하나 아니야. 당대표가 건강에 좋아서 할라 그러던가 아니면 그게 애국이어서 할라 그러던가. 몸에 좋은 건 좀 나눠 먹고 그러지. 그걸 또 할라 그래. 국회의원 4번 하고 원내대표도 한 번 했잖아. 그지? 몸에 좋은 거 나도 알아. 몸에 좋은 거니까 이번엔 내가 한번 좀 해보자. 꼭 건강 때문이 아니면 남은 건 애국심이잖아. 언니도 사실은 알고 있지? 애국심 하면 나잖아. 애국하면 명숙이, 명숙이 하면 애국. 안 그래? 그럼 여기서 언니가 취해야 될 방향은 뭐여? 나를 당대표로 밀어주는 거야. 언니 아는 사람들 많잖아. 그지? 그 사람들을 설득하란 말이야, 언니가. 언니 설득이 안 넘어오면 뭐여 그게? 말 안 해도 알지? 그거 못 쓰는 거요. 소문 낼게요. 나 안 밀어준다고. 나경원 언니가 나를 밀어줬다. 그럼 그날로 싱글벙글 국민의힘 되는 거예요. 그날로. 얼마나 좋아. 유쾌하게 살자고. 언니 내가 재밌는 거 가르쳐줄까? 따라해봐. 와우 친구들! 짝짝이 아줌마야. 해봐. 언니가 저번에 그랬지. 선거 때문에 힘들었다고. 다음 주에 차나 한잔 마시자고. 원래 내가 그날 언니한테 물어볼 게 있었거든. 국민의힘 여성의원들한테 메일 돌리고 전화 확인했는데 피드백이 2명이 왔어. 도와주겠다고. 그래서 언니한테도 물어보려고 그랬지. 언니가 배지 경험이 많잖아. 그지? 2명이면 많이 온 거요. 적게 온 거요. 언니 같았으면 이거 도와줬을 거요? 전화 한 통화 하면 되는 걸 굳이 이렇게 영상편지를 남기는 거예요. 영상편지를 정성스럽게. 알아? 고맙지? 언니 페미 어떻게 생각해? 여성 우대 정책 이런 거 좋아해? 할당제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해? 언니는 딱 한마디만 하면 돼. 와인잔 같은 거 들고 어머 더러! 페미 그런 더러운 거는 근처에 안 왔으면 좋겠어. 후후. 나는 차가운 도시 여자. 하지만 내 남자에겐 따뜻하겠지. 우리 신랑의 눈동자에 건배. 언니가 이거 하면 내가 당대표 포기하고 언니 도와줄게. 당대표 할 사람 누굽니까?
과연 누굽니까?
누구입니까? 누구입니까? 남인수는 힘이 있습니다. 민생 위기 돌파하겠습니다. 기회를 주십시오.
당대표 할 사람 누굽니까?
And his name is John C.
진심으로 도와준다니까. 나는 질투 같은 거 안 해요. 언니가 나보다 잘났으니까 당대표를 하겠지. 그 샘낼 거 있나? 언니는 이쁘니까. 이쁜데 제정신인 게 증명되면 누가 안 도와주나 그거를. 근데 만약에 언니가 여성 우대 정책 같은 거 하고 싶잖아? 그럼 언니가 당대표 하면 안 되지. 당대표가 당의 대표인데 페미질이나 하고 있으면 되겠어? 페미랑 비슷하게 보여도 안 되잖아. 그지? 언니 입장에서 페미는 쓰레기라는 말이 왠지 자존심 상해서 입 밖으로 못 꺼내겠다. 그럼 나를 밀어줘. 언니는 자존심 지키고 나는 당대표 하고. 어떻게? 좋지? 언니 기분 나쁘라고 하는 소리가 아니여. 언니 잘 되시라고. 이런 게 진심이야, 진심. 에? 근데 언니가 내 진심을 짓밟으면은 그땐 내가 깡패가 되는 거요. 이 영상 나가고 나서 언니한테 전화할 테니까 거기다가 한마디만 해주면은 언니 당대표 만들어준다니까. 진짜야. 말 한마디 하고 약속 몇 개만 해주면 돼. 쉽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언니 팩 못 써? 언니 세수하는 영상 다 봤어 내가. 똑같이 세수했는데 난 그렇게 안 되더만. 비결 있으면 좀 나눠 쓰자. 같이 이뻐지면 좋잖아. 바로 이게 이 영상의 핵심이야. 이번 주에 차 한잔 할 거지 언니? 싫어? 삐졌어? 왜? 언니 이쁘다는 얘기 하는 거 아니냐 지금. 내가 도와주겠다고 당대표 나가시면. 언니 집에 그 빠루 아직 있어? 그거 들고 와. 그거 언니 못 써. 언니는 백합꽃 같은 게 어울려. 빠루 갖고 와. 삼검류 보여줄게. 삼검류. 그리고 언니 나 그렇게 속 좁은 애 아니야. 언니 우리 인연도 참 오래됐다 그지? 언니 옛날에 그거 기억나?
의심이 충분히 든다는 점을 지적할 수밖에 없고 의심이 충분합니다. 그래서 의심이 들 수밖에 없게 했느냐, 답변을 자꾸 구구한 답변을 하시지 말고 납득할 수 있도록.
거기다 제가 답변을 드려야지 될 것 같은데요.
다음은 자, 그렇게 촉구를 했으니까 나중에 답변할 것은 답변서로 서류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잠깐만요. 틀린 주장에 대해서 제가 그냥 들어가는 거는 국민에 대한 답변으로는
영화진흥위원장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여명숙
영화진흥위원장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위원장님 좀 들어보시고, 예.
영화진흥위원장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명숙 위원장님 들어가시고, 어디 나경원 의원님 답변을 좀 들으시겠습니까?
전 답변할 기회는 없나요?
어떻게
저 영화진흥위원장한테 먼저 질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하고 나중에 기회를 드릴 테니까 자, 들어가시고.
그러면 시간이 끝난 다음에 답변을 하던지 하세요.
내가 속 좁은 년 같았으면 언니는 그날로 못생겨질 뻔했어. 하지만 언니는 아직 이쁘잖아, 그지? 언니가 당대표가 되든지 내가 당대표가 되든지 우리 누가 누구를 밀어줄지는 커피 마시면서 얘기하자. 우아하게 차 마시면서 윤지선 얘기도 하고 윤김지영이 얘기도 하고 이나영이 얘기도 하고 보겸이 영상도 같이 보고 그러자. 끝.